내일 오미자 화채 해줄 거야.
아싸.
음, 그래서 오미자 이거 불려서 오미자 화채 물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미리 부어 놓는 거야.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오미자 화채가 정말 먹고 싶었어.
음, 오미자에는 그 다섯 가지 맛이 있어서 오미자잖아. 근데 이제 쓴맛, 단맛, 음, 그리고 신맛, 또 매운맛, 어, 또 어, 하나가 뭐지?
짠맛?
어, 짠맛. 그래서 다섯 가지 맛이 이렇게 있는데 그런 것들이 오장에도 좋은 도움이 돼. 어, 지금처럼 많이 덥고 이래서 어, 사람들이 이렇게 찬 거 많이 먹잖아. 근데 이제 찬 거 많이 먹을 때 사람들이 몸을 많이 해쳐. 어, 본인도 모르게. 그래서 감기도 많이 걸리고 또 냉, 냉방병이라는 이렇게 시원한 곳에 많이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신체가 많이 피로를 느껴.
응, 응,
그래서 피로 회복에도 좋고 혈관 이런 거에도 되게 좋아.
맞아.
그래서 어, 이렇게 그 어, 우리가 면역력도 주- 높여주고 그러니까 이거를 어, 오미자를 이렇게 먹는 거는 여름에 어, 웬만하면 어, 이렇게 좀 챙겨서 먹으면 좋아. 이게 언제 걸, 걸러야 되냐면 오미자를 이렇게 하룻밤이 지났잖니?
응.
그러면은 이거를 건져서 이렇게 만져서 이렇게 문질러 봐. 그러면 이게 이렇게 속에 아무것도 안 남아있지.
오, 응,
어, 붉은 기가 없어. 이렇게 문질러도, 그치?
응.
그러면 여기에서 다 용출이 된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다 된 거지. 그래서 그때 걸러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내가 잡을게.
음, 그래, 잡아주고. 음, 그래서 이거를 다 걸러. 부드러운 체에다가.
오, 많다, 많다.
여기다가 어, 그 보통은 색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흰 설탕을 써.
어, 흰 설탕이 필요할 때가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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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 설탕을 써서 간을 해야 돼. 흰 설탕이 없어. 집에 흰 설탕을 잘 안 먹어. 그래서 우리는 황설탕으로 해야 될 것 같아.
괜찮아.
이제 이걸로 해도 괜찮아.
근데 왜 꿀이나 이런 거를 쓰는 게 아니라 설탕을 써야 돼?
음, 꿀을 쓰기도 하는데 건강을 생각해서, 음, 근데 이제 깔끔한 맛이 아- 없지. 꿀은 꿀 향이 있고 오미자 향을 좀 해칠 수도 있어. 꿀에 따라서.
아, 맞아. 그럴 수 있겠다.
음, 음, 잡, 잡화 꿀이라 그러면은 그, 그 잡화 꽃 향기가 나기도 하고 좋을 수도 있지만 그냥 오미자 음, 의 그 맛이나 향을 그대로 느끼고 싶다면 설탕이 제일 무난하지. 먹어볼래?
히히. 오, 맛있다.
맛있지?
음,
그러면 요 정도면 되거든? 그래서 이제 어, 시원하게 해놓으면은 또 맛이 또, 또 달라져.
음,
단맛이 또 더 그거 되고. 그리고 또 여기에 배랑 이런 것들이 다 단 것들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도 또 우러나기도 해.
음.
그러니까 얘를 이제 해서 냉장고에다 넣어서 시원하게 만들고,
설탕물은 왜 만들어?
음, 오미자 화채, 화채에 배가 들어가잖아. 그 배, 배가, 어, 이렇게 그 설탕물에 넣어야지 변색이 안 돼.
응. 아,
어, 변색이 안 되고 맛도 단맛이 조금 들어가서 그것도 좀 좋고. 오미자 화채에 들어가는 배는 조각을 내서 자르는 게 아니고 통으로 깎아야 돼.
그래야지 이거 그 모양, 모양을 내기가 좋지. 그리고 두께도 좀 약간 도톰해야 돼.
음, 뭘로 찍지? 아, 나 하트.
이게 이제 찍, 찍으면서 예를 들어서 약간 이 모양이 조금 작게 나오는 거 있잖니.
응,
그럼 약간 크기가 좀 이렇게 큰 것들은 이렇게 새 거였을 때 하고, 약간 이렇게 조각이 나오잖아?
응, 응.
그런 데는 이렇게 작은 걸로 찍는 거야.
아, 공간 활용을 그렇게 하면 되겠구만.
그리고 음,
난 그럼 별.
그리고 이렇게 찍, 찍고서 남잖아, 얘 조각들이.
응,
이런 걸 버리는 게 아니야. 이게, 음, 이거를 음, 요리에다가 또 쓰기도 하고, 갈아서 주스로 해서 먹기도 하고, 이게 그래도 꽤 나오거든?
먹어?
그러니까 이걸 버리거나 그러지 않아. 조각 낸 거를 저걸 버리나 하는데 버리지 않아. 다 써.
오늘 날씨가 진짜 선선하다.
음, 날씨도 선선하고 그래도 습하니까 기분 전환을 딱 할 수 있는 이런 오미자 화채를 먹으면 좋지. 기운 보충을 해야 돼. 음, 음.
잘 먹겠습니다.
오미자 화채는 여름에 먹잖아.
응,
근데 이 오미자 화채는 그 이렇게 섞어서 먹어. 오미자 화채는 굉장히 그 감기에 좋아. 면역력도 좋고.
음, 맛있어.
음, 그래서 여름에 먹으면 어, 되게 이쁘게 먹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응, 응.
음, 맛있는 좋아.
아, 진짜 맛있다.
따로 말아서 걷어 좀 빼고 빼고.